안녕하세요. 레즈고TV 이준호입니다. 저희 부부가 한 번도 같이 안 가본 데가 하나 있어요. 어디죠?
코스트코?
네, 저희가 코스트코를 한 번도 같이 안 가봤어요. 둘이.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저는 한 번 잠깐 갔다 온 적이 있는데 대회 준비 때문에 살짝 그냥 필요한 것만 사고 나왔거든요. 근데 이번에 저희 집 근처에 코스트코가 있는데 어떻게 한 번도 안 갔지?
그러니까.
한 번도 안 갔어요, 진짜. 집에서 차 타고 15분이면 가는데 오늘은 못 가고 내일 가려고 하는데 뭘 사야 될지 저희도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기는 내일 뭐 살 거야?
하정 와인 코스트코 가면 사야 한대.
화정 와인? 화정 와인이 그 말보로 쇼비뇽 그거지?
그거랑 치즈케이크.
<laughs> 역시. 또
말돈 소금?
말돈 소금 뭐야?
뭐 고기 같은 거 찍어 먹으면 맛있대.
아, 맛있대?
고급진 소금?
고급진 소금.
그리고 오빠 식단 할 거 사야지.
저는 아마 연어, 그리고 소고기가 싸다 그래. 소고기.
대량으로 파니까.
그리고 소스.
소스. 미국 소스 있네.
소스 잘 나온다 하더라고. 생선 종류 중에 틸라피아라고 있는데 그게 가격이 저렴하면은 그것도 살 생각이고 비싸면 안 살 생각이고요. 그다음 내일 저희 처음이니까 저희들 같이 처음 가보시는 분들은 제가 먼저 시행착오 겪을 테니까 <laughs> 한번 보시고 같이 장본다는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게
제 예상이지만 배보다 배꼽이 더 클 가능성이 많이 높습니다. 저희 프리티팍이 배고플 때 가면 안 돼요.
밥 먹고 가야지.
배부르게 가야지만 <laughs> 픽픽픽 이게 많이 사라집니다. 오늘 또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다가 한번 올려볼게요. 꼭 사야 되는 것들 추천받아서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희 특공이랑 까미도 있습니다.
까미도 있어요.
인사해야지. <laughs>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줘야 돼.
아빠가 하고 있어.
서빙 가고 서빙.
<laughs> 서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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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미.
까미 절로 가야 돼. 앉아, 앉아, 앉아.
먹고 있어. 찾아서 먹고 있어.
코스트코 처음 가보네.
<laughs> 진짜 처음. 가까운데.
6km밖에 안 나오는데
몇 분이 걸려?
24분?
가깝네.
가깝습니다.
코스트코 첫 경험.
미국에서 잠깐 가본 거 빼고는, 미국에서는 정말 잠깐 들려서 필요한 것만 사왔거든.
아, 맞다. 이거. 거기는 회원권 없어도 되는 거야?
그것도 모르 지인이 있었어.
아, 같이 갔어?
같이 갔어.
하늘이 예뻐졌어.
하늘 예쁘다.
안녕해요. 오늘 얼마 예상하십니까?
최대한 최대한 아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최대한 적당히.
적당히 필요한 것만 사와서 오는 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은데. 저희 지금 코스트코 왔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지금 오늘 목요일인데 평일 4시 정도 됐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오늘 목요일.
와, 차도 많고, 오, 약간 미국 느낌 나네요.
주말에 오면 얼마나 더 많다는 거야?
그러니까 주말에 제가 봤을 때 여기 교통 마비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막 엄청 커. 이거 보이냐? 일반 마트보다 1.5배 더 커.
커. 넓이가 넓다.
높이도 높아. 일로 와봐, 어때? 미국 같아.
카드 만들어야 돼, 우리.
카드 어디서 만들어야 돼요? 아, 손이 안 떠지는데?
<laughs> 가자. 우리 카드 먼저 만들러.
어.
신분증 있어?
가져. 저는 항상 신분증을 갖고 다닙니다.
번호 가려.
이거 완전 미국 같네, 진짜. 엄청 크구나.
이렇게 있다, 오빠.
골드스타로 충분하다는데?
제가 나오질 않겠죠.
아, 당연하죠.
아, 안 나와요. <laughs>
<laughs> 당연하죠.
형님, 이거 이제 안내를 드릴게요, 회원님.
네.
회원카드의 종류는 두 가지가 있어요, 회원님.
네.
이걸 하시는 이유는 나중에 100% 환불돼요. 그래서 안 쓰다가 회원님이 그 이제 26년 9월이 만기가 되시는 거잖아요.
네. 네.
이때 포인트가 나온 걸 환불하고 회원님이 이익을 유지하시는 거고 회원님 쓰시면 권했던 이 금액은 제가 현금으로 무조건 돌려드리는 거예요. 만기 안에 언제 맞아요.
만기 전에는 되는지?
그래서 이런 혜택이 많다 보니까 내가 많이 쓰지 않더라도 이걸로 했다가 나중에 다운하시는 거예요. 자동이체까지 연결하는 거라서 그리스 금액 대비해서 열심히 팔아보시면 돼요.
네.
혜택 다 받으신 다음에 네, 적립 받으시고 선물 받으시고 사용하신 다음에 더 좋은 걸로 만기 안에 변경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하고 만기 전에 해지하면 현금 다 준대.
맞아요, 적어놔요. 문자를 드리긴 한데 회원님 9월이 만기니까 혹시 모르다가 8월
네.
<laughs> 몸이.
오, 좀 크다.
많이 들어갈 것 같아.
어?
많이 들어갈 것 같아.
어.
원래 저가 빨간 가방.
어. 맞아.
카드가 <laughs> 너무 작아 보여.
장난 아니지?
<laughs> 카드? 만드셨어요? 여기 찍고 계세요.
처음 와봐가지고. 감사합니다.
<laughs>
브리핑을 한번 조용한 데서.
술 음료 같은 거 마시는 데는 나가서 마시는 거구나.
목말라?
아니, 저런 데 가서 브리핑 하려고 했어.
코스트코가 처음이라 저희가
추천 받았어, 어제?
추천받은 거는 베이글, 나탈리스 오렌지 주스, 틸라피아 초코머핀 등등.
오빠가 적은 거?
내가 저거 오트밀, 그리고 소고기, 파스타 소스, 과카몰리, 치즈, 초밥.
초밥도 팔아?
되게 유명하대.
미니 브리즈?
자기 먹으라고 좋은 거.
연어 필수로 사래. 나는 화정구에 집에 없는 거 쌀, 휴지, 그다음에 또 나머지는 다 똑같더라.
화정 와인, 그치.
말돈소금, 오트밀도 보고 이렇게 보면 됩니다.
최대한
<laughs> 이미 많은데.
아껴가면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갑시다.
엄청 크다.
저희가 여기 엄청 대용량이 확실히 대용량이네요. 다 커요. 내가 제일 큰데?
내가 커?
이 중에서 내가 제일 크지.
오빠가 제일 커. 키친타월이야? 키친타월이네.
이게 엄청 유명하대. 두껍고 크고. 콩타월 필요 없어? 여기 있어? 어. 저 얼마야?
커클랜드 23,000원.
24,000, 23,000원. 이거 다 담아?
응. 피클. 미국 가서 많이 먹었는데.
맞아.
엄청 크다, 근데.
22,000원, 3개.
아, 3개.
엄청 싼 거 아니야? 하나씩 안 팔잖아.
응.
3개짜리. 이거. 토마토 함량이 91%야. 트림도 적당하고, 그래, 괜찮을 것 같아.
파스타랑도 해 먹으면 되겠다.
네.
파스타 면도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바로 뒤에 있더라고.
응. 빠꾸 빠꾸.
이거 맞나 근데?
링기니.
링기니? 원래 이 면이 괜찮아? 파스 안 해 먹어봐가지고 오빠.
링기니 면 만. 면. 9만 원대 10,000원이면 싸다.
뭔가요?
Whole grain 머스타드.
머스타드? 큰 게 하나에 10,000원밖에 안 해?
응. 845g.
확실히 싸다. 하나 이쪽 보내줄까? 다이어트 하는데?
응.
하나 얼마인데? 12,000원. 싸진 않다.
응, 많이 들어있네. 엄청 조금 뿌려 먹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눠서 이쪽 좀 보내줄까?
어,
나 용량이 큰데 이거 덜어가지고 동생들 좀 보내주려고요. 갈릭 플레이크입니다. 닭가슴살 먹을 때 되게 좋대요.
먹어보자.
나 그거 살 거야 이따가.
뭐?
그릭 요거트.
아, 그런 요거트. 어, 말돈 소금.
말똥이요?
<laughs> 어, 엄청 크다, 오빠, 근데.
순간 말똥이라 그런 것 같은데?
말돈 소금. 이거 고기랑 이런 데 찍어 먹으면 맛있어.
가격이 싸진 않다. 두 개, 두 개야?
하나야.
밑에는 두 개 가격으로 돼 있어요. 아, 위에구나. 아, 죄송합니다.
말돈.
말돈.
올리브유. 이거 맛있는데, 오빠?
이거 냉동이잖아 지금.
어.
냉동 치즈가 맛있어?
피자.
치즈가 아니라 피자 아니에요?
어.
먹고 싶어?
어. 애슐리. 어?
얘는 몇 개가 들어있나 보다.
뭐야? 몇, 아, 여러 개야?
얘는 몇 개가 들어있나 봐.
세 개. 세 개에 19,000.
얼마인데? 냉동 야채 이거는 엄청 크거든요? 2.5kg에 2만원.
2만 원?
20,990원. 굉장히 계획대로 안 산 게 더 많지? <laughs>
<laughs> 뭐가 맛있는 거야? 저 끝에?
이게 더 싼데? 야생 필요 없잖아.
어, <laughs> 야생 필요 없어.
이거 블루베리 2.27kg인데 15,000원입니다. 확실히 양이 많네.
어, 엄청난다. 어떤 걸로 사요? 아, 이거 밑에 거.
여기 밑에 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음.
그릭 요거트는 907g짜리 두 개가 14,990원인데 이게 처음 드셔보신 분들은 약간 시큼하고 맛없을 수 있는데 꾸덕해요 되게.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프로틴을 섞어서 먹거든요. 그럼 야식으로 정말 짱입니다.
틸라피아?
틸라피아가 지금 1.13kg에 26,000원 돈인데 27,000원 돈인데, 와, 이거 그럼 200g 먹으려면은 한 4,600원 드는 거거든?
응.
철순바 틸라피아 패티 드십시오.
<laughs>
<laughs> 빨리 목록 찍어야지. 안 찍어. 나만 찍어.
<laughs> 오빠 먼저 먹어.
같이 찍자, 같이.
어디 갔어?
시식 코너 지나칠 수 없죠. 무슨 맛이야? 오랜만에 먹어본 맛인데?
용가리 치킨 이런 거.
정말 치킨? 기억이 안 나.
예거 안 먹어봤다고?
어? 이거 많이 먹었지.
<laughs>
이거 우리 젊음을, 우리가 젊음을 함께한 에거팜 라떼 말이야.
함께한 라떼 말이야. <laughs>
근데 이게 실제로 옛날 그 에거 옛날 버전에는 뭐 성분이 들어있었대.
응? 성분?
환각 성분 같은 게 들어있었대.
아,
이게 없어지고 나서 다시 나오고 인기가 많이 떨어졌지.
저거랑 핫식스 섞어 먹었잖아, 그치?
옳지. 그래서 에거밤.
얘가 맘.
여기는 천국입니다, 여러분. 술이 엄청 싸다 여기.
<laughs> 술의 천국.
저희가 둘 다 부부가 술을 좋아해가지고. 와, 이건 많이 사간대.
이건 병이 예쁘다.
로제. 얼마야? 11,000원.
11,000원.
이쁘다.
예쁘다.
저 와이프는 이쁜 걸 좋아합니다.
핑크색이랑. <laughs> 오빠 제로 콜라.
그렇구나. 잘 안 먹더라고 내가. <laughs> 생각보다.
<laughs> 좀 많이 줄였더라. 못 찍었어. 좀 맛있겠다.
이거 와이프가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 목록에 적어놨거든요.
<laughs> 와인이랑 딱이네.
네, 딱일 것 같아. 39,000원. 몇 킬로야? 몇 킬로에?
몇 킬로?
몇 킬로야?
120, 120, 1200에 5만원.
1.2kg에 5만원?
1.2kg에 5만원.
1.2kg에 5만원. 지금 살까? 다 먹을까 이거? 집에 있잖아.
얼려놓은 거.
그치? 패스하자. 아, 12,000원.
씨 없는 포도.
이거잖아. 이게 얼마야? 15,000원이네.
가지포도. 먹고 싶어 했잖아.
15,000원이네. 비싼데?
1.36kg.
싸게 먹다가 먹으려니까 못 먹겠다.
<laughs> 등급 특이래.
쌀! 제 쌀이 없어요.
<laughs> 쌀이 없어요.
햇밥 먹었습니다.
근처에서 보고 있을게.
이거 어디
저기 제가 통화는 좀 하고 메시지 좀 남겨주세요.
베이글. 절로 돌아와. 통밀 베이글.
이게
두 팩에 9,900원.
엄청 싸네. 화장실 여러분 엄청 머니까 미리미리 다녀오세요. 입구에 있어요, 입구에.
머핀은 저기 있는데.
머핀?
어.
먹고 싶어?
아니?
양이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
이거 엄청 유명하던데.
뭐?
통닭.
통닭?
7,400원밖에 안 해, 한 마리에.
어, 싸다.
먹고 싶어?
아니, 먹었잖아. 매콤 닭꼬치. 닭꼬치 비싸.
여행 갈 때 사도 되겠다, 이런 거.
여행 갈 때 마트 말고 여기 왔다가 가면 콥샐러드도 있고.
그러니까.
<gasps> 엄청난다.
진짜 맛있겠다.
진짜?
고민하고 있어.
<laughs>
비싸서.
뭐야? 왜 뭔데 이렇게 사람들 기다려?
28,800원. 이거 시식인가 봐.
뭔데? 고기?
이거 28,000원밖에 안 해.
아,
소고기인데.
좀 싸네?
아니, 9만원이다.
아, 여기 이렇게 써있고 다 그람수
아, 비싸다.
어마어마하긴 하다. 용량이 우리는 이거 근데 지방 없는 거 먹어야 되지 않아?
이것도 5만원이야, 근데. 문어. 부채 맛있긴 할 것 같은데. 회 봐, 회 얼마야, 이거?
39,000.
진짜 싼데?
응?
초밥.
초밥?
이거 초밥이잖아.
아, 초밥 있네.
이거 하나밖에 없네.
응,
당연히 안 땡기고.
응. 오빠 하나 먹어.
2만원인데? 아, 잠깐만, 2만원.
어?
먹고 싶긴 한데.
먹자.
초밥 롤콤보는 뭐야? 없나봐. 다 나갔나봐.
아, 롤콤보. 아, 다른 거구나. 저 가격인 줄 알았네.
이거 29,000원.
아, 이건가 봐.
초밥 롤콤보는 뭐야?
청아세트 32배.
아, 이게 롤콤보야?
롤콤보? 아니, 얘는 회가,
아닌데? 다 나갔나봐.
다 나갔나 봐.
뭐 나온다. 저 아래 있네. 롤콤보가 나오겠다. 기다려야겠다.
다 팔렸었었나 봐.
저기 새우. 양이 엄청나다.
어? 새우도 있다.
아, 저기 새우. 다 샀어, 이제.
어, 됐어. 메모장 한번 봐보자, 우리.
어?
살 거 다 샀는지 메모장.
어.
미국에는 더 많이 되어 있잖아, 이런 거, 그치?
이거 만약에 이탈리아나 뭐 그런 거였으면은
오빠 가니까 안 움직인다. 어, 움직인다.
여행 가격이
오빠가 더 무서워.
내가 더 괴물 같아?
<laughs>
<laughs> 가자. 고기 한 번 더 보고 갈까 마지막으로?
고기를 못 사가지고.
이거 고기 사러 왔는데 왜 이렇게 비싸?
응. 식단을.
왜 이렇게 올랐어 고기가?
응. 여기까지 왔는데.
소고기 하나 샀어요. 소고기. 이게 69,907원. 되게 심심한 맛일 것 같은데 사줘?
응. 사죠? 팥크래커? 장을 다 보셨습니까?
어?
장을 다 봤어요?
뭐라고?
장을 다 봤어요?
다 봤습니다. 집에 가서 한 번 더 풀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땡겨주시는구나.
하나 이거 하나. 나 초밥도 먹어야 되는데.
엄청 싸지 않아? 이게 5,000원, 5,000원이.
그러니까 나 초밥도 먹어야 되는데 집에 가서. 살이 진짜 안 된다.
오빠 뿌려?
아니 오빠 안 뿌려. 맛있네.
야, 3,500원 너무 많아.
이거 엄청 싸다.
미국보단 덜 싸잖아. 싸다. <laughs>
풀떼기가 더 비싸네.
어?
풀떼기가 더 비싸.
진짜 약간 미국 느낌이긴 하다.
피자 맛있어요. 좀 짠데 미국 맛?
<laughs>
딱 나요.
맛있어.
그냥 핫도그 맛. 딱 그냥 핫도그 맛입니다. 핫도그 맛이 이게 중간이라고 하면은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딱 그냥 핫도그 맛.
그냥 아는
특별할 게 없어요.
핫도그.
근데 세트가 2,000원이에요. 무조건 먹는 게 좋다.
어. <laughs>
사장님. 자,
이거 무거워, 오빠. 술 들어있고 이래가지고. 오, 엄청 가볍게 드네.
나 사실 운동해.
<laughs> 아, 그래? 몰랐네.
몰랐지?
몰랐네.
사실 나 헬스 시작했어.
어, 그런가 봐. 전혀 몰랐네. <laughs> 엄청.
전혀 몰랐지?
그거 무슨 1kg 드는 것처럼. 나 사실 운동해.
헬스 시작했어.
<laughs> 쩐다.
트레이너들이 좀만 더 하면은 좋아질 거래.
<laughs> 웃겨.
아, 이 초록초록함이 안 사라지면 좋겠다.
그러니까.
고기 먹는다. 고기 먹으면 안 돼. 고기 안 돼. 고기 안 돼. 안 바꿔, 안 바꿔. 됐다, 됐다.
아빠 거를. 우와.
그래도 먹어?
오, 처음.
오.
먹어, 먹어, 먹어.
<laughs> 내 먹어, 내 고기야, 임마. 엄청 밀어, 엄청. 빨리 이렇게 밀어.
밀리겠다.
장 보고 왔는데 마지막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희 부부가 요새 와인에 빠져 있는데 특히 저희 와이프가 술 많이 좋아합니다. 이거 하정우 와인이라고 하틀랜드 와인 5병. <laughs> 이게 10,000원밖에 안 해서 엄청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도 아직 안 먹어봤는데 와이프가 먹어봤는데 맛있다 하더라고요. 먹어보고 제가 또 후기 댓글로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그릭 요거트. 이거는 진짜 나이스합니다. 이거 2개 들어있는데 이 쿠팡에 사면 좀 더 비싸거든요.
앞으로.
마늘 갈릭 플레이크. 이건 닭가슴살 뿌려 먹으면 잡내를 많이 잡아줘요. 그래서 이거 양이 많아서 나눠 가지고 먹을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게 말돈, 아까 와이프가 말똥소금이라고 했는데 <laughs> 말돈 소금, 이건 좋은 소금이라고 하더라고요.
말돈 소금.
이거 하나. 그리고 이게 미니 브리 치즈인데 이것도 와이프가 안주로 먹었으면 좋겠어가지고 제가 픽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거 진짜 좋아요. Whole grain 머스타드 소스인데 이거 고기 먹을 때도 좋고 샐러드 할 때도 좋고 여러모로 많이 쓰이는데 엄청 대용량이에요.
Whole grain 머스타드. 겨자 10,000원이었어.
얼마 가격도 저렴하고, 이건 뭐 헬스인들이라면 한 번쯤 봤을 법한 냉동 야채, 이건 버섯 들어있는 걸로 골랐어요. 그리고 블루베리, 이거 엄청 싸. 이게 10,000원밖에 안 하는데 15,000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양이 엄청 많고, 소고기. 이거는 와이프가 고른
파과자.
파과자, 파맛 과자. 이거 저 모르겠어요. 그다음 토마토 소스. 또 와이프가 먹을 피자. 저는 참고로 안 먹습니다. <laughs> 피자.
자.
베이글 2개. 이 2개 해서 10,000원 정도?
통밀 베이글.
2개 해서.
1+1.
그리고 제가 먹을 스시. 이따 먹을 스시. 그리고 휴지.
휴지. 그리고 쌀.
형광쌀. <laughs> 이렇게 장 봐왔고요. 총 금액은 37만 1,000원 나왔습니다. 저 한 50만원 나올 줄 알았는데 37만 1,000원에 이 정도면은 오래 먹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샀는데.
코스트코 처음 가봤는데 일단 사람이 엄청 많고요. 근데 재밌었어요. 코스트코 저도 처음 가봐서 뭐 이쪽에 도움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자주 다니면서 좋은 정보 있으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코스트코 다녀온 레즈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레즈고!